내륙 곳곳에 지나던 소나기도 모두 잦아들고 현재 우리 지역은 구름만 지나고 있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맑겠고 강한 볕이 내리쬐면서 자외선 지수 매우 높은 단계 보이겠는데요. 외출 시에는 선크림 꼼꼼히 바르시고 모자나 양산 챙겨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날은 갈수록 더워지겠습니다. 내일 대전과 세종의 낮 최고 기온 31도, 아산은 32도까지 치솟겠고요. 더위는 모레 낮에 절정을 보이겠습니다. 우리 지역의 장마는 언제 시작되나 궁금하실 텐데요. 이번 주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 충청을 비롯한 중부지방과 남부지방 모두 장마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평년보다 약 6일 정도 이르게 시작되는 건데요. 목요일 오후에 충남 서해안을 시작으로 밤에는 전 지역으로 확대되겠고요. 토요일까지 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본격 장마를 앞둔 만큼 호우에 대한 대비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오늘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대전과 세종이 20도에서 출발하고요. 한낮 기온은 공주와 논산이 31도로 오늘보다 1에서 3도가량 높겠습니다. 천안의 아침 기온 17도, 한낮에 당진이 31도를 보이겠습니다. 보령의 아침 기온 19도에서 출발하고요. 낮 기온은 청양이 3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해상과 해안가에는 안개가 짙게 끼겠고 바다의 물결은 1.5m까지 일겠습니다. 당분간 덥고 습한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낮 동안 야외 활동하신다면 온열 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였습니다.